네, 검찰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배우자 김혜경 씨에 대해 항소심에서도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. 항소심 선고는 다음 달 십이일에 내려집니다. 임예진 기자입니다.
검찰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에게 항소심에서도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. 김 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대선 경선을 앞두고 민주당 전현직 의원의 배우자 등 여섯 명과 모임을 하면서 십만 사천 원 상당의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당시 식사비는 김 씨의 수행비서인 배모 씨가 경기도 법인카드로 결제했습니다. 검찰은 김 씨가 유력 정치인을 돈으로 매수하려 해 죄질이 나쁜 데다 십 년 이상 함께한 수행비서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조금의 반성도 하지 않고 있다며 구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검찰이 과잉 수사를 한 것처럼 허위 사실을 주장하는 등 형사 책임을 피하려는 태도도 양형에 반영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에 맞서 김 씨 측 변호인은 원심 판결에도 나왔듯이 배 씨가 법인카드로 결제한 것을 피고인이 몰랐을 리 없다는 추정만 있고 직접 증거는 없다고 반박했습니다. 항소심에서도 줄곧 혐의를 부인해온 김 씨는 최후 진술에서 자신과 남편은 깨끗한 선거를 한다는 자부심이 있었다며 다시 선거 현장에 투입되는 상황에서 더 조심하며 공직자 배우자로서 국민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더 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십일월 일 심 재판부는 김 씨의 수행비서인 배 씨가 김 씨의 묵인 또는 용인 아래 기부 행위를 했다고 판단해 김 씨에게 벌금 백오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김 씨의 항소심 선고기일은 다음 달 십이일 오후 두 시에 열릴 예정입니다. YTN 임혜진입니다.